이 정도
냉동 보관된 돼지고기고 부위는 앞다리살입니다. 된장은 한 세, 세 숟가락, 세 숟가락이고 마늘도 냉동된 거고 통마늘로 그대로 넣고, 음, 색깔을 좋기 위해 카누 커피 한 봉지도 넣고
진언니들이 암만 그래.
고추도 냉동된 거 그대로 넣고
언니 내가 막말로 시대식 모임인데 둘이 싸웠다고 그렇게 안 가보면 어머니
물은, 물은 한 그 딱 고기 높이 정도 하면 적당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른 거 더 이상 재료 안 들어가고 일단 가장 심플로 하다가 끓으면은 중간불로 줄이면 줄이고 계속 이제 삶아주면 되고요.
오늘 이제 양념 비볐다가 비벼서 내일 비빌란가 봐. 이번 주에 다 끝내볼란 거구만 동네가.
그 고기가 좀 고기 절대 두껍게 할 필요 없고 얇게 하는데 또 그래도 두꺼운 것 같으면은 가위로 저렇게 칼집같이 썰어주면은 훨씬 더 빨리 익습니다. 삶아집니다. 한 이십오 분 정도 삶았고요. 이십오 분 정도. 근데 삼겹살은 집에서 하기도 힘들고 막 냄새 나고 기름 튀기고 미세먼지 나고 그러는데 수육으로 먹으면은 상당히 깔끔하고 뭐 건강에도 좋고 기름기도 없고 여러 가지로 좋은 듯 한 것 같아요.
틀리게 생겼네.
된장에 찍어 먹는 것도 좋지만 김치랑, 김치와 함께 먹으면 제일 맛있습니다. 애들도 너무 좋아하고요. 수육이 최고인 듯 합니다.